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일월 이십팔일 토요일 묵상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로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너의 형제에게 원망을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 급히 사화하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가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너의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내버리라. 너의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너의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너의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또 일러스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하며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아멘. 네, 오늘은 예수님이 말씀을 업그레이드 시켜주시다. 예수님이 말씀을 업그레이드 시켜주시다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예수님이 말씀을 오늘 본문을 보니까 업그레이드 시켜줘요. 수준을 낮춰주는 것이 아니라 새롭게 수준을 높여 적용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내용이라는 것은 누구라도 읽으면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기존의 말씀은 뭐냐? 바로 이전에 조상들, 이스라엘 백성들, 이들 예수님 당시에 이 말씀을 예수님께 듣던 그 사람들의 앞선 하나님의 백성들, 그러니까 옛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었던 그 말씀, 결국 모세 때 주었던 그 율법의 말씀, 계명의 말씀, 또 그들 시대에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배우고 또 가르치고 어, 전달하라고 했던 그 말씀을 업그레이드 시켜 주심에 대한 내용인 거죠. 예를 들어 어, 성경에 보면, 율법의 말씀 보면 어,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스라엘 땅 가운데 살아가는 그 약속의 땅에서 사는 이 백성들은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였습니다. 그것과 그 안에 세부적인 내용을 보면 십계명에 크게 두 부분할 수 있는데, 하나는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똑같은 가치와 무게로서 내 이웃을 자신의 몸처럼 사랑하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의 실전적인 내용 중에 하나가 가령 내 이웃에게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마라 라고 하는 것처럼, 또 살인하지 말라, 이웃을. 이웃의 생명을 귀하게, 너 생명처럼 여겨 존중하고 귀하게 여기라는 거죠. 거짓 증거하지 마라, 도적질하지 마라, 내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마라. 다 똑같은 거죠. 그런데 그들은 살인하지 말라는 걸 이웃에 대하여 배웠단 말이에요. 나 예수님은 너희는 그렇게 하면 심판받는다고 배웠는데, 나는 오늘 본문 이십이 절로 나오는 것처럼 너희에게 업그레이드 시켜주겠다. 단지 물리적으로 사람의 목숨을 해하는 것만 심판받게 되는 것이 아니라 형제, 이웃된 형제에게 대하여 형제를 노하게 하지 말라. 화나게 만들지 말라. 또 욕하지 말라, 저주하지 말라, 비난하지 말라. 왜? 그것도 심판받기 때문이다. 하나님에 대하여 더 업그레이드된 가르침을 주는데, 살인만 안 하면 이웃에 대하여 괜찮은 게 아니다. 이웃을 증오하게 만들고 욕하게 만들고 또 저주하고 미련하다 그러고 인격 모독을 일삼고 심판받는다. 업그레이드 시켜주셨죠. 또 간음에 대해서도 나오는데, 간음하지 말라는 가르침을 너희 조상 때부터 옛사람들이 들어왔겠지만, 그리고 너희도 그런 가르침을 받아왔겠지만, 간음만 안 하면, 실제로 육체적으로 그러한 행위를 안 하면 심판 안 받는 줄 알고 있는데 아니라, 음욕을 품는 자마다, 음욕을 품는 자마다 심판받는다. 행위를 안 했다고 괜찮은 게 아니라 그는 행위의 출발점이 되는 음욕을 품는 것도 이제는 심판받는 줄 알아라. 예수님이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거죠. 그 다음에 본문에 보면 이혼에 대해서 너희가 모세의 가르침을 따라 이혼을 할 때 합당한 이혼 증서를 받아서 그 증서만 있으면 합당하다고 여겨 심판 안 받는 줄 아는데 이제는 업그레이드 시켜주겠다. 음행한 이유 없이 버리면 심판받고 음행한 이유 없이 버린 그 아내에게 다시 장가드는 그 사람도 심판받는 줄 알아라. 이렇게 업그레이드 시켜주었습니다. 이전보다 훨씬 더 도덕적 기준, 윤리적 기준, 의의 기준이 높아졌죠. 자, 여기서 예수님의 새로운 업그레이드 가르침은 우리의 이웃에 대한 더불어 살아가는 이 우리 사회적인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그 삶의 기준이 훨씬 더 높고 또 깊고 우리 마음 중심에서부터 더 새로워져야 하는 업그레이드된 가르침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뭡니까? 예수님의 가르침을 이제 듣고 받는 예수 믿는 자들에게서의 우리의 옳음, 우리의 행위, 우리가 이웃에 대하여 사람에 대하여 행하는 그 의가 훨씬 더 강화되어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이게 강화되어 있으니까 내가 과연 의로운 자냐 아니냐에 대해서 이전 율법의 시대보다 지금이 훨씬 더 강화된 내용이기 때문에 우리로서는 더 합당하지 않은 삶의 모습이 더 커지고 깊어져서 더 어떤 면에서는 더 죄책감을 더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의롭지 아니구나. 율법 안에서는 그래도 괜찮은 수준이었지만 그리스도께서 예수 그리스도가 가르친 이 업그레이드 가르침, 업그레이드된 가르침을 기준으로 삼아 봤을 때 나는 결코 의로운 자도 아니며 깨끗한 자도 아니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 심판을 받지 않을 정도의 인생이 아니구나를 더 강하게 깨닫는 거예요. 왜 이게 중요하냐? 사람들은 오해해요. 예수님이 오셨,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이제는 죄를 지어도 다 용서받고, 어, 그러니까 그 기준이 떨어진 줄 알아요. 떨어진 줄. 기준이 떨어진 게 아니라 그 의의 분별의 기준 높아졌다는 것을 그리스도 예수의 가르침을 통해 분명히 확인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그런 오해가 생겼냐?
이렇게 예수님의 이 가르침을 통해서 우리 중에 허물 없는 자가 없을 정도로 우리 안에 죄가 역사하고 있고 죄 아래서 살아간다는 것을 깨닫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왜 정죄받지 않고 심판받지 않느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쳐준 삶의 기준, 이웃에 대한 우리의 행위와 그런 기준이 낮아졌기 때문이 아니라 그건 훨씬 깊고 높아졌는데 그 죄악을 우리에게 돌리지 아니하고 우리의 연약함을 기억하사 그 죄를 예수님이 감당하신 거죠. 십자가로. 그 은혜가 큰 거지. 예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고 원하시는 삶의 기준이 내려간 게 아니에요. 높아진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 십자가 은혜가 큰 거죠. 그 피로 우리의 이 죄악을, 율법 가운데는 자기가 죄인이라고 느끼지 않은 자도 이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받으면 아, 나는 괜찮다고 말할 수 없다니까요. 나는 이혼한 적이 없어. 하지만 음욕을 품은 적이 있다. 심판받는단 말이에요. 이것처럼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를 믿고 산다는 것은 삶의 기준이, 도덕적 기준이 내려가 용서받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감당하신 그 십자가의 은혜의 크심 때문에 씻음받는 거지. 예수님이 우리를 향한 우리의 삶의 기준과 의의 기준이 옛사람에 비하여 낮아져서 쉽게 사는 거 아니다. 꼭 기억하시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용서받게 된 그 것들이 얼마나 큰 건지 깨달아 주십시오. 음욕을 품은 자마다 심판받습니다. 근데 그 심판에 이르지 않은 것은 하나님이 삶의 기준을, 예수님이 삶의 기준을 낮춰준 게 아니라 그것을 십자가로 감당하셔서 씻겨주시기 때문입니다. 용서의 크기가 커진 것이지 하나님이 우리를 가르치는 가르침의 레벨과 수준이 떨어진 게 아니라 업그레이드 됐다 하는 거 잊지 마시고 성령으로 새롭게 되어 실제로 육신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이뤄갈 수 있는 마음과 힘과 분별력을 더 가지도록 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더 알고 깨달아가게 꼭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